갑니다.
네.
24강 1번. 24강 3개 1, 2, 3번 중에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예, 기억납니까?
아, 네.
그 뭐야, 전문가 화이팅 하면은 개 잘하는데
뭐?
그러니까 간단한 기술은 이제 관중이 많을수록 올라가는데 복잡한 거는 이제 긴장해서 잘 안 된다.
약간 못하는 사람 화이팅 하면은
이런 느낌.
그게 한 초등학생 수준의 요약 보겠습니다. Spectator 중요한 소재죠. 예, 관중.
관중.
관중들은 뭐?
여겨진다.
예, CA, as B 수동태 여겨집니다. 어법 체크해 놓고요. 뭐? 원천이래요. 뭐에?
동기.
네. 제가 어려운 말 했습니다. 추동각성이라는데 우리는 쉽게 뭐? 각성 동기를 합시다.
고조.
네. 자, 첫 문장에서 하는 중요한 얘기는 뭡니까?
각성
관중.
관중은
각성시킨다.
추동각성이다. 네. 각성의 동기이다.
동기다.
네, 관중이 각성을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할 말 다 했죠? 무슨 말인지 이제 매칭을 시키면 됩니다. 뭐? 이게 뭔지 모르잖아. 그지? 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이제 가면 되겠죠? 예. 이 분사 체크해 주시고, 이 상태예요. 이거 주어져. 뭐, arousal, 이 각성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각성된?
고.
예, 아주 높이 각성된 상태는 얘도 이제 숙어처럼 외워주세요. 추정이 된다. 뭐 할 거라고? to부정사 할 거라고. 그리고 어휘 중요하죠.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이용할 수 있게 하다. facilitate. 뭐를요? 수행을요. 대충 내용이 이제 운동선수랑 관련 있는 것 같다, 그지?
네.
이렇게 운동선수의 수행을 보면 되겠죠. 어떤 수행이냐? 이게 중요해요.
잘.
잘 학습된.
네. 학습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뭐?
간단.
기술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기술. 그거 중요합니다.
한 번 더 강조해 줍시다. 네, 이런 데는 어떻다?
용이하다.
네, 미리 정리하고 갑시다. 자, 일단 큰 타이틀은 관중은 각성을 시키는데요. 네, 이 각성에 대한 겁니다. 각성에 대한 거예요. 각성. 네, 누구의? 관중에 의한 이 각성. Arousal. 얘는요, 1번. 뭐? 잘 학습이 되고, 학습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기술 난이도가 어때?
쉬워요.
네, 단순 기술. 요런 경우에는 어떻다?
좋다.
올라간다.
이 수행이 어떻게 된다?
용이해요.
용이하게 한다. 그러니까 수행력이 올라간다. 즉 플러스 영향을 준다는 얘기죠.
네.
네, 이 조건이 중요합니다. 이런 조건이 있을 때. 그러나 예, 얘들 관계가 중요하죠.
However,
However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기술이요, 어떻게 될 때?
저거 반대.
예, not weld하고 숙련이 잘 안 되고, 그리고 어떨 때?
복잡하다.
컴플렉스 할 때, 이게 이제 두 번째죠. 세모로 학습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복잡한 기술, 이럴 때 뭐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수행력은 어떻다?
떨어져요.
예, 즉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난다. 자, increase 어휘 체크해 주시고, 뭐의 증가입니까?
각성.
이 각성의 증가는 예, 관중에 의해서 운동선수가 느끼는 거죠. 이 각성의 효과는 어휘 너무 중요합니다. 대박 중요하죠. with까지 외웁시다.
방해받.
예, 어떻게 된다? 수행에 어떻게 된다?
방해.
방해가 된다. 예. 얘랑 대조적인 표현 해놓고요. 얘도 얘랑 대조적입니다. 어떤 문제를 내야 돼요?
삽입?
물론 삽입 가능하죠. 요렇게 요렇게 완벽하게 대조 구조를 이루잖아. 그럼 뭘 해야 돼? 빈칸을 내야지.
빈칸이 좀 더.
얘를 빈칸하든가 얘를 하든가 얘를 하든가 얘를 하든가 빈칸을 내야죠. 추론이 가능하잖아. 이 however 시점으로. 그죠? 삽입, 그리고 뭐?
빈칸.
빈칸.
선생님, 요약도 괜찮아요?
요약 문제도 괜찮죠? 요약 문제에 꼭 들어가야 될 거는 뭐다? 요거 다 들어, 이 단어 다 들어가야 돼요. 갑니다. 자, interfere with 방해합니다. 그것에 그들의 수행을요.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 underlying notion. 그래서 기저에 있는, 깔려 있는 개념은 다시 지금 뭘 합니까? 일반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는 얘기는 that절이 써놨죠? 뭐라고?
빈칸이요.
빈칸 예상. 자, 일반화 한번 체크해 놓읍시다. 봅시다. 자, 이 아래는 어떤 개념이 있냐? 어떤 개념이 있길래 이런 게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근데 요거, 헷갈리지 마라 그랬습니다. 이거요. 이 방출이 뭐야? 이 방출이 뭔지가 중요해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응?
이거는 방출은요,
안 좋은 거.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라고 일단 해석하고 봅시다. 자, 이 기저에 있는 개념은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증가, 뭐?
그 각성동.
이 각성 동기의 증가, 즉 관중에 의한 이 각성이라는 것은 뭐? 좋아하다는 뜻도 있고요.
도움.
여기서는 help입니다. 도와주다라는 뜻. 어휘 체크해 주시고. 각성은 도와준대요. 뭐? 방출을, 무슨 방출이냐? 수행자의 지배적인 반응의 방출을 도와준다. 이걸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그 수행자가 원래 하던 거?
이끌어낸다.
에?
수행자의 심리적 상태라고 우리끼리 정리해 놓읍시다. 예. 각성을 받았을 때, 관중들이 환호했을 때 이 심리적인 상태가 어떠냐? 좋아요, 나빠요?
좋죠. 잘하면 좋고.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예요, 얘는.
음.
예, 이게 주제문입니다. 이게 주제문의 핵심이에요. 관중에 의한 심리자, 수행자의 심리적 상태가 어떻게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뭐, 이 방출이 긍정적인 면이 있을 수도 있고요. 부정적인 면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걸 토대로 볼 때 뭐가 나온다? 각성이 뭐 수행자의 심리 상태를 방출하게 된다. 반영을 한다. 이렇게 할게요. 잠이 오나 지금?
네?
어?
아, 저 오늘 잠을 별로 못 잤어요.
관심이 없는 거잖아.
근데 진짜 진짜 못 잤어요, 진짜.
36시간 게임 할 수 있잖아.
아,
어?
네.
자, 수행자의 심리 상태를 반영한다. 중요했습니다. 빈칸 예상해봅니다. 돼 있죠. 이 전체 문장을 핵심 요약을 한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일반화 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이 4번 별표 개폭발이죠. 자, 그 다음. 자, 이런 경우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죠. 네. 그러면 그 심리 상태가 반응되면 어떻게 되는데, 어떤 경우? Skilled한, 예, 경우입니다. 1번 경우죠. 우리 정리한 1번 경우. 자, 요럴 때는 그녀의 지배적인 반응은 어떻다? 수동태 체크하고요. 추정이 됩니다. 여겨집니다. 뭐 할 거라고?
맞는 거.
왜? Correct한 걸라고. 예, 올바른 것으로 여겨진다는 얘기예요. 반응이. 예. 이게 이제 플러스죠. 예. 올바른.
되시오? 그 다음에 hence 연결을 체크해 주시고 따라서 올바르니까 어떻게 되겠어? 수행은 어떻게 되겠어? 잘하겠지? 그죠? 자, 숙어 외워놓읍시다. stand to 부정사 뭐뭐 할 것으로 보인다. 수행은 어떻게 될 것으로 보인다? To be 되다. improved 향상될 거로 보입니다. 자, 요거 전체 어법을 한번 체크해 놓으세요.
나는 hence 없어.
나도 hence 없어.
뭐?
저거.
뭐라고요?
아, 여기 그 처음 받은 그거에다 hence가 없어가지고.
이 지문 있잖아, 이거.
성원이가 꼬투리 잡아요.
아, 네. 분석 말고 그냥 일반 그 지문에서 없었어가지고.
네. 자, 얘는 이제 수업할 때는 하품하다가 쓸데없는 얘기하면 찬스다.
그냥 잡았지?
네. 그러다가 다시 아, 어제 잠을 못 잤어. With 뭐 할 때요? 별표하시고 어법입니다. 뭐?
관중이 존재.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관중들이 존재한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 수행에 올라간다는 얘기죠. 결국은 같은 얘기 하는 겁니다. 예. 자, 이 지배적인 반응이 뭐다?
감정 상태. 심리.
예, 심리 상태라 그랬습니다. 예. 봅시다. 이런 경우, 어떤 경우?
선수가
선수가 뭐 여전히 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죠.
투쟁하고 있을
뭐를?
기술을 숙련.
예, 숙련하는데 어려움을 두고 있는 경우, 예, 요것도 색칠해 놓고. 얘는 이제 앞에 내용과 어떻게 돼요?
반대.
반대 사례죠. 예, 요거를 구분해 놓으세요. 이 경우와 요 경우를요. 예. 근데 이 where는 뭐다?
관계부사.
관계부사죠. In which 가능하고요. That해도 되고요. 예, 어려운 경우 어떻게 된다? 원래 어휘 문제였습니다. 예, incorrect합니다.
부적절한 반응이 어떻게 된다? 나타난다는 얘기죠. 어휘 색칠해 주시고 in abundance 그러면 그냥 많이 라고 하면 됩니다. 많이. And 그리고 또 두 번째 동사 병렬, 동사 1, 동사 2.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여겨질 거예요. 그게 뭐라고? 지배적인 반응으로 여겨질 거란 얘기예요. 어휘 한번 더 체크해 놓읍시다. 원래 어휘 문제지만 반대 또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예요. 예, 올바른, 이거는 옳지 않은, 그죠? 됐어요? 또 결론이에요. 또 결론. 자, 관중이, 그래서 얘는 누구의 결론이에요? 이 두 개 전부 다 묶은 거지?
네.
예. 이 관중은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어휘 중요합니다.
악화시키.
예, worsen. 악화시킵니다. 오직 악화시킵니다. 뭐를?
수행.
예, 이 사람의 초보자죠. 비기너. 초보자의 수행을. 아, 그러면 얘는 얘에 대한 결론이겠네요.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네, 순서나 삽입점도 같이 봐야 되겠어요. 자, 그러므로 얘가 중요하겠네. 네, 핵심 문장 전체를 요약하겠죠. 이 퍼포머의 중요한 거는 뭐다?
스킬
스킬 수준과 그 다음에 그 스킬 뭐에?
복잡성.
예, 스킬의 복잡성이 예, 뭘 할 것이다?
자체.
결정.
결정을 할 겁니다. 인지 아닌지 간접의문문. 예, 청중이 도움을 줄지 방해를 할지.
방해를.
중요하죠, 어휘? 됐어요? 그래서 결론 뭡니까?
약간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각성?
이거죠?
단계. 기술.
예? 예. 학습 수준과 기술
수준?
네.
난이도.
복잡성.
예. 학습 수준과 기술 난이도가 뭘 한다?
그 각성.
결정을 합니다. 뭐를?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수행을 수행력을 앞에 있어야 되는 전제는 뭡니까?
관중.
관중이죠. 관종 말고 관중. 관중과 요게 만났을 때 수행력을 결정을 한다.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요. 그리고 이게 주제문입니다. 그죠? 요것이 주제문. 앞에도 얘기했지만 얘는 계속 반복하는 글이었습니다.
네.
네, 쉬었다 보겠습니다.
아.